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솔직히 지금 자꾸 따로 떨어지고 사려가지고
안녕하세요.
Hi.
힐러하고 탱커 됨. 어,
해도 돼, 미드 해도 돼.
뭐 디바 해야 되는데 그럼.
아이고, 왜, 왜 안 박았어?
아, 아. 소리가 못 들리는데.
잘 들려요.
빈츠님 그 저것 때문에 줄여야겠다 마이크.
뭐야?
아, 오늘 개단단해.
아, 해킹 씨발.
어, 어, 큰일 났다. 살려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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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개안 죽어, 씨발.
안돼, 방벽 치지마. 너무 아파. 아군 솔저 궁 팔십, 구십, 겐지 개피. 우리 정크랫 죽었는데?
한번 할까?
애들 이 층 돈다.
쟤네 원일이네요.
오른쪽 이 층 돌아요.
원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뒤에서 오는 거 아니에요? 뒤에서?
쟤들 두 명 없어요. 근데 지금 손보라면 벌써 왔겠다.
아군 솔저 궁 온이거든요.
오른쪽 맥크리.
이 층에 로도.
호그 보러 가요.
이제 초개피, 핵개피. 아군 솔저 궁 쓰는 중.
나이스.
아, 아파. 실화냐?
원일인데 모이라처럼 당한 거다. 호그 네 빠졌어요.
뭐야 얘. 아 진짜 초개피. 겐지 개 핵개피인데 이거. 겐지 한 대를 못 치네 이거.
아, 진짜. 겐지 왜 나 쫓아오지? 진짜, 와, 겐지 진짜.
아, <laughs> 피가 없어갖고.
갑인데?
도망쳤는데 바로 나 쫓아.
못 비비겠지?
아, 저쪽도 사람 없는데 지금.
응. 여기 라인이 나아요.
내가 라인 해야 돼. 죽으면.
근데 이게 솜브라 때문에 라인이 꽤 어렵던데.
아 맞네, 솜브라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맞네, 솜브라 있구나.
솜브라의 부착.
아 진짜 겐지 초개피 제발.
아,
컷.
솜브라 뒤.
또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아군 솔저 궁원.
뭐야.
우리 하나 물려요?
솜브라 뒤쪽.
덮칠게요. 맥짤 맥짤.
뭐야? 빈지형 간단히 잡았는데. 아군 솔저 궁원. 근데 뒤지겠네 이러다.
나이스.
나이스.
어, 나 더.
윈스턴 부조화?
아, 미안.
안 돼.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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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줄 없으니까 조금만 사려요.
오케이, 오케이.
파라 떴어요.
이건 초월 있게.
파라.
라저 댓. 저기 뭐 올딜인데? 힐러 아무도 없어요 쟤네. 쟤네 no heal. 파라 반피.
파라 삼분의 일 피.
파라 잡았어요.
뭐야. 정크랫 시체가 잡은 것 같은데.
아니요, 덫. <laughs>
아.
아니, 그 내릴 때 그렇게 많은데 덫 위에 내리네, 저 병신이.
아, 겐지 딸피긴 한데 이게 맥크리 때문에 못 가겠다.
<laughs>
솜브라 컷?
아, 어디야. 야, 리퍼 떴다.
어, 나 갇혔다.
아, 이거 제발 제발 제발.
너무 아픈데?
아니, 나 갇혔는데?
잠깐만.
나 갇혔는데?
아, 뭔지 모르는데 내 궁에 죽었네.
와, 젠야타 미쳤다. 클라스.
리퍼 리퍼 어디 있으면 지금 이 층 어디에 리퍼 있어?
모이라 삼분의 일 피. 모이라 개피.
리퍼 이 층.
메꺼 짤. 아, 말이 안 나오네, 씨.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 리퍼한테 죽었다. 두 마리 죽었다. <clears throat> 나 궁도 없는 김에 라인으로 나와야지.
아, 부채. 이거 다 잘린 것 같은데. 아닌가?
삼십 초.
겐지 삼분의 일 피.
왼쪽에 리퍼 있음. 리, 리퍼 이 층으로 올라감. 얘 궁 쓸라고 궁각 보고 있어 지금 천장에서.
리퍼 궁원.
맥크리도 돌아요, 뒤로.
흩어져 꼭.
리퍼 컷, 리퍼 컷.
잡았는데?
아,
맥크리 컷.
어, 맞아.
나이스.
나이스요. 아우, 진짜 이거 마음 놓고 완전히 공격했네. <laughs>
오, 게임 나가는데?
어?
맨 처음 시작할 때만 위도우 할게요.
나이스. 꿍승.
G drug on. 진짜 엄청 잘 비꼬았네.
사람들 없을 땐 토로가 최고지.
사람 없을 땐 토로가 최고긴 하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하다가 일 분 남겨도 되니까.
빈츠님 하고 싶은 거 하시고 내가 힐러.
이번 힐러예요. 놀아요. 한 명 없으면 그냥 뚫어요. 뭘 해도.
아, 이거 공격이구나.
아, 나 스, 아, 라인 승률 좀 올려야 되니까 라인 해야 되겠다.
아니야.
이럴 때는 승률 올려야 되는 때는
사일구.
진짜 나갔나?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한조. 위도우도 있는 것 같아. 아닌가? 한조. 어, 왜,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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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어, 뒤에. 아, 너무 아프네.
리퍼 끌. 뭐야? 해먹고 뒤지.
심해 있네. 어, 쟤네, 얘네들 막 마음 먹고 이기려고 지금. 그러고 나왔네, 지금.
한조 개피.
심해 뒤돌아요.
짤. 저 짤.
리퍼 딸피.
오케이, 리퍼 짤.
아,
다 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어어, 화강 돌아온다. 어, 쏘리.
아 뭐야, 끝난 줄 알았네.
다 나감. 지금 세 마리 남아있어.
계속 움직입시다.
올헤드 때렸는데?
역시 끝까지 하는 저런
컷. 뭐야.
겐지 짤. 누가 자꾸 라인하르트 죽이고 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수고.
뭐야, 이게.
수고했어요.
응?
시시한 경기.
Wow.
어? 뭐지?
나이스 샷.
얻어 얻어 걸리기.
오. 오, 오, 오.